자, 굿즈 내놔.
보여주지. 열쇠고리.
열쇠고리 굿즈.
응.
와.
아빠 관심 없는 거 봐.
봐봐, 매달려 있잖아.
굿즈.
응. 어떤가요?
<laughs> 귀엽다.
웃겨. 왜?
걔 무미건조해서. 이거 나중엔 여기 꼬리도 달려 나올 예정임.
아, 그래?
응.
왠지 얘는 얘는 뭐 있는데 얘는 뒤에 뭐 아무것도 없는 줄.
그래.
그다음에 스트레스 볼.
<laughs> 기다렸지 너를.
귀엽지? 아니 미쳤나봐.
스트레스 볼이라며.
아니 스트레스 볼인데 왜 그러고 정신 나갔나봐. 미쳤나봐.
던져도 돼?
<laughs> 귀엽다.
그래라? 던지고 근데 네가 가져, 가져와야 돼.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이거 귀엽다.
안 돌아와. 뭘 돌아와. 갖고 와 빨리.
봐봐, 돌아왔어.
갖고 와. <laughs>
<laughs> 너 그거 봤어? 그 누구냐 그 사람이 언니 거 가지고 야구 배트로 딱 때려가지고.
아,
아, 케이님 케이님.
나도 그거 하고 싶어.
개인이.
야구 방망이는 왜 안 줘?
야구 방망이를 왜 줘?
그거까지 줘야 만성인 거 아니야?
야, 차라리 여기다 이렇게 던져야지.
아, 좀 진짜.
그 오잖아 이렇게 던진 게.
현명하다.
<laughs> 그러지.
좋은 생각이야.
오잉.
어?
아, 야!
<laughs>
맞았잖아.
너가
뒤질래?
아니야.
어, 근데 나머지 하나 안 가져왔어.
어 뭔데?
뭐야?
아, 그 카드.
포토, 포토카드.
카드 가져야지.
뭐야?
안 가져왔어.
아, 여기서 카드 게임 해.
아니, 있었는데?
카드 게임 해야지. 안 받아주네.
됐어요. 밥 먹어요, 이제. 밥 먹어.
다 됐어요?
아니 카드가 있어야지.
네. 카드 안 갖고 왔어.
이야.
<laughs>
어디 갔어?
시기를
진짜 개노잼 개노잼.
어쩔?
어, 너 밑으로 갔다. 너 밑으로.
내 밑으로 왔다고? 아씨 깜짝이야. 아니 나 이거랑 해가지고 아니 이러고 있었거든?
왜? <laughs>
그래갖고 이거는 가져가는 거야, 다시?
이거 내가 해주는 거지.
아, 가져가야지.
어, 내가 리액션 해준 거잖아.
내 거야.
그래, 다시 가져가야 돼.
아, 가져갈 거야.
어때?
뭐?
봐봐.
리액션 어때?
리샤가 뭔데?
리액션.
리액션?
야, 뿅뿅.
짜바댕기는 소리야.
나는 사실은 이거 뿅뿅 소리 안 좋아했어. 뿅뿅.
애기 장난감이 아니라고.
뿅뿅뿅뿅. 뿅뿅뿅.
애기, 애기 장난감이 아니야.
그래?
됐어, 밥 먹어. 줘. 압수.
싫어.
줘.
촉감이 좋은데?
아이고, 엄마 갖고 있을 거야? 안 돼. 내 거야.
아, 나, 나 연타만 할래.
아,
아파. 갑니다잉.
쌈장 줄
어?
아, 뭐 하냐고.
아니, 왜, 왜 이렇게 날라가?
어?
쌈장?
쌈장 필요해.
쌈장 만들어 보면 되죠.
아이, 만들어줘.
야, 너무 가벼운데?
만들어줘.
어, 봤지?
아휴.
내가 발로 차줄게.
발로 왜 차냐고, 그걸.
이거 아직 남아있는데 왜 빼버려?
아휴. 멍청이. 발로 차서 당구대 위로 올려, 그러면.
장독대?
당구대 위로 올리라고.
아. 어?
아, 미친 또라이야?
<laughs> 옆으로 하라며.
아니, 전정 맞췄잖아.
야, 제기, 야, 이걸로, 이걸로 그냥 제기차기를 하지.
왜? 아, 진짜! 아니, 제기차기를 왜 하냐고! 좀.
좋은 생각이다, 엄마.
쌈장 만들어라.
아, 진짜.
너 이거 쌈장 만들어달래.
아, 짜증나 진짜.
나, 나 사실 제기차기 못해.
제기차기 하지 마.
나 사실 못해.
열받게 하지 마. 어땠어?
어?
굿즈 어때?
그저 그래.
그저 그래? 왜? 귀엽잖아. 그저 그래?
음.
에라이.
빨리 어떤 반응을 기대해?
글쎄. 야, 김희동 어때? 뻑큐 날리지 말고.
이거, 이거 하나씩 먹어 먹을래?
야구 빠따 너 주고.
뭔데?
진액골드?
아니. 엄마는 어땠어, 굿즈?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이뻐요. 귀여워요.
네, 고마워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